대단해!
막 현지에서 스티커를
여러분 열기가 하늘까지 치솟아 하나님이 우리의 이 함성을 받아주셨습니다.
저희가 팩토리 트럭에 싣고 가서
자, 우리가 왜 여기 있습니까?
길이 너무 좁고 정말 어려움이 있었어요.
왜 이 자리에 있습니까? 우리는 자유 대한민국을 지키기 위해서 이 애국의 성지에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삼천오백 앞에서도 진짜 너무 좁고 너무 힘들었는데
맞죠? 맞습니다. 맞습니다.
이제 앞에 딱 부산에서 알바분의 얼굴을 봤는데 저랑 똑같은 표정으로 똑같이 진지하고
자, 이재명이 백 일 성공했다고 자찬하는 이재명의 백 일은 파괴와 해체의 백 일이었습니다.
뚜렷한 눈빛으로
검찰을 장악하고 사법을 해체하고 방송을 장악하고 안보를 해체했습니다.
왜 자기 하는데
외교는 내가 어디 갔습니까?
위해서 이 먼 곳에서 우리를 해주지라는 생각이 드는 거예요.
칠십 년 동맹은 어디 갔습니까? 국회를 장악하고 체제를 해체했습니다.
그래서 이거면은
사회주의로 가는 고속도로가 빡 뚫렸습니다.
백수
여러분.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맞습니다. 이거 어떻게 해야 됩니까?
그래서 저는 항상 이제 브랜드를 하고 직원이다 보니까 많은 사람들이 경험해야 된다는 생각을 저희는
죽여 이재명. 그래서 드디어 정치권도 국민저항권을 들고 나왔습니다.
어쩌면
불의한 권력, 독재 권력의 최후의 보루로서 장동혁 대표가 내란 재판부는 국민저항권을 통해 목숨을 걸고 피로 막아낼 수밖에 없다고 했습니다.
우리를 좋아하는 사람이 있다면 그걸로도 좋겠다. 그런 생각이 아 그러면은 이제 좋아하는 걸 해보자. 좋아하는
예! 우리 전광훈 의장님이 늘 외쳤던 국민저항권을 이제 정치권도 정신 바짝 차려서
또 그, 그 사람들이 당신과 같이 일을 해보자. 그랬더니
아버님, 우리 대구권.
국민이 권력이 국민을 배반할 때 마지막 수단이라는 것을 알았습니다.
세계 다시 그래서
알았다. 그랬더니 야당에서 더불어민주당 대변인이 장 대표와 전광훈 목사님 그리고 서부지법 폭도들이 국민저항권을 가지고 놀고 있다고 지랄 발광을 했습니다.
앞에 부분이 다 두 가지 정도 할 수 있다면은
예! 여러분, 국민저항권이 얼마나 무서운 건지 알죠?
이게 알아야
그렇습니다.
생각이
그래서 우리는 뭉쳐서 싸워서 이겨놓고 모든 걸 따지기로 했습니다.
있었는데 그렇습니다.
모두 함께 뭉쳐서 저항해야 쌉니다.
결론은 생각을 하면서 사는 게
전광훈 의장님과 함께 모두 뭉치자!
중요한 이야기를 한마디만 드리고 싶어요.
뭉치자! 여러분, 우리의 살 길은 첫째도 천만 조직이요, 둘째는 국민들이 알리는 겁니다.
지금 혹시 몇 분 정도
깨닫는 겁니다. 그리고 마지막은 행동으로서 광화문에 천만이 모이는 것입니다.
빨리 하다 보니까
독재자가 가장 두려워하는 것은 그것이 우리의 살 길입니다.
네, 그러면
맞습니까? 맞습니다. 민심은 천심입니다.
지금
헌법에 뭐가 있습니까?
다시 한번 헌법 위에
국민저항권
헌법 위에
하나님의 법,
국민정권 위에
하나님의 법,
하나님의 법이 있죠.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심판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전광훈 의장님이 옳았습니다.
그렇습니다.
사일구 오일육 정신으로 하나로 뭉치라고 하나님이 명령하셨습니다.
그렇습니다.
우리는 시월 삼일 개천절날 전광훈 의장님과 함께 모든 국민들이 이 자리에 나와서 하늘문을 다시 열어주시라! 우리 모두 이 나라를 지키내자!
지켜내자!
독재정권 종식하자!
하자!
네.